너 지난번에 회사로 가져온 과자 맛이더라? 친구가 여행 다녀오면서 사준 거라고 했나?
네, 친구가 사다 준 거예요. 사장님 입에 맞았다니 다행이네요. 더 가져다 드릴까요?
에이, 어떻게 그래? 아, 네 입맛엔 안 맞아서 그래?
제 입맛에도 안 맞는 걸 어떻게 나눠드려요.
그런 거였니? 맛있으면 그냥 혼자 먹지 왜 가져왔어?
맛있는 건 다 같이 먹으면 좋잖아요.
그건 맞지. 그럼 이번에 가져올 때 네가 먹을 건 빼고 가져오겠네?
아니에요. 그냥 다 가져갈 테니까 다 같이 나눠 먹어요.
다 같이? 다른 직원들이랑?
네, 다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지. 그건 그냥 예의상 맛있다고 한 거야. 표정 못 봤니?
정말요?
그니까 어차피 별로라고 하는 사람들 줘봐야 고맙단 소리도 못 들을 테니 그럴 바엔 그냥 나한테 주는 게 낫지. 그럼 내일 갖고 올 거지?
잠시만요, 차장님. 여유분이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부모님 드릴 것밖에 없네요. 지난번 회사에 가져간 게 전부였나 봐요.
마? 아니, 가져다 준다며. 그래놓고 갑자기 없다고?
저도 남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요.
야, 너 설마 나한테 주기 싫어서 그러냐?
네? 그럴 리가요.
갑자기 남 주려니까 아까워서 그러는 거야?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이럴 거면 처음부터 주기 싫다고 하던가. 이 사람 기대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안 된다고 하는 건 또 뭐야? 왜? 남 주려니까 더 맛있는 것 같고 그래?
아니에요, 차장님. 왜 그런 오해를 하세요?
네가 오해하게 만들잖아 지금?
저 고작 과자 하나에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럼 나는 고작 과자 하나에 성질 내는 사람이다 이거야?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똑바로 대답 안 해?
그럼 전에 드렸던 과자 말고 다른 거 드릴까요?
다른 거?
네, 제가 점심마다 먹는 점심 식사 키트 하나 더 가져갈까요? 전에 관심 보이셨던 게 기억나서요.
풀떼기밖에 없었던 것 같긴 한데 그럼 한번 가져와봐. 그리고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남 먹는 걸로 야박하게 구는 사람 아니다. 먹을 거에 집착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라고. 나는 그냥 너가 본인이 한 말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걸 배웠으면 해서 그런 거야.
네.
애초에 가져오겠다고 입을 털었으면 그 전에 남은 게 있는지 체크부터 하고 입을 털어야지. 너가 잘못한 거 인정하지?
네.
알면 다행이고. 혹시 기분 나쁘니?
그럴 리가요.
그래, 그럼 내일 점심 식사 키트? 그거 잊지 말고 챙겨와.
저 사장님, 혹시 오늘 사무실 냉장고에 있던 마카롱 못 보셨나요?
어, 못 봤는데? 왜? 없어졌어?
네. 사실 최근으로 자꾸 제 음식이 사라져서요. 이름도 써붙였는데 사라지네요.
근데 너 좀 웃긴다? 네 음식이 사라진 걸로 왜 나한테 연락해? 너 지금 나 의심하냐?
아니요. 의심이라뇨. 그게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도 여쭤봤는데 다들 못 보셨다길래 혹시 몰라 차장님한테 여쭤본 거예요.
나 진짜 억울해. 나한테 이런 질문하는 것 자체가 불쾌하다고. 알아?
죄송해요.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이렇게 쓸데없는 걸로 다른 사람 의심할 시간이 있으면 네 할 일이나 똑바로 해. 알겠어?
네, 앞으로는 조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먹던 간식은 뭐야?
점심 먹고 먹은 거요?
어, 처음 보는 간식이던데 그것도 친구가 외국에서 사다 준 건가?
아, 이거는 인터넷에서 산 거예요.
그래? 어디 건데?
제품 링크 보내드릴까요?
아니, 내일 올 때 서너 개 정도 가져와봐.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게.
네, 알겠습니다.
또 한 번 강조하지만 나 먹을 걸로 치사하게 구는 사람 아니다. 알지?
당연히 알죠.
그래, 그럼 쉬어.
너 냉장고 도둑은 찾았어?
아니요. 넣어두는 족족 사라져서 냉장고 안 쓴 지 꽤 됐어요.
그럼 점심은 어떡하고? 먹는 약 때문에 점심 식단 지켜야 한다며. 그거 냉장 보관 아냐?
그래서 사무실 책상에 미니 냉장고 뒀어요. 화장품 보관용이기는 한데 어쩔 수 없죠 뭐.
아니, 대체 남의 걸 왜 가져가는 거야? 사무실에 너 사정 모르는 사람도 없는데.
에휴, 뭐 어쩌겠어요. 휴게실에 CCTV를 달 수도 없고 고작 사원이 냉장고 위치를 바꿔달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혹시 더 없어진 건 없어?
책상 위에 있는 간식이 자꾸 없어져서 서랍에 넣어뒀었거든요. 그런데 서랍 속에 있는 것도 없어지더라고요. 가끔은 가방에 넣어둔 것도 빼가는 것 같고요.
가방도 열어본다고? 아니, 그걸 왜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어?
괜히 분란 만드는 것 같아서요. 그래서 요즘에는 아무것도 안 가지고 다녀요.
당 떨어질 때마다 먹어야 된다며.
그래서 다른 분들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주고 가세요. 왜 제 간식만 없어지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혹시 박 차장님도 간식 챙겨주셔?
박 차장님 식탐 아시잖아요. 절대 먹을 건 안 나눠주시는 거.
너 근데 박 차장님은 의심 안 가?
그럼요.
괜찮으니까 솔직하게 말해봐.
네.
내가 본 게 있어서 그래.
뭘요?
남자 화장실 청소해주시는 분이 쓰레기통 비우시는 걸 봤거든? 근데 쓰레기 봉투 안에 과자 봉지가 한가득이더라고. 너가 요즘 먹던 간식 있잖아. 사람들한테도 나눠줬던 거.
정말요? 혹시 선배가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화려한 과자 봉지 수십 개가 뭉쳐있는데 어떻게 잘못 보냐?
그런데 그것만 보고 박 차장님이 범인인 줄 어떻게 알아요?
사실 나도 그냥 촉이야. 근데 너도 의심하고 있었잖아. 박 차장 그 인간 식탐이 좀 유명해. 한번 화장실 가면 잊을 때쯤 돌아오잖아. 그때 먹은 게 아닐까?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그러지 말고 한번 떠봐. 그 성격이면 분명 욱할 테니까.
차장님, 저 급하게 처리할 게 있어서 잠깐 회사 왔는데 사무실이 너무 지저분하네요. 그래서 간단하게 청소하려고 하는데 차장님 자리도 치워드릴까요? 커피컵 같은 게 되게 많아요.
그럼 나야 고맙지.
책상 위에 흩어진 물건들은 정리해서 서랍에 넣을까요?
어? 그건 좀 곤란한데? 청소는 그냥 내가 할게. 주말 출근한 것도 싫을 텐데 그런 것까지 부탁할 수는 없지.
아니에요. 제가 치워드릴게요.
아니, 됐다니까?
부하 직원이 이 정도는 해야죠. 건전지 안 들어있는 마우스는 어떻게 할까요? 서랍에 넣어둘게요.
야, 하지 말라고!
네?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차장님한테 좋은 일 해드리는 건데.
내가 한다잖아. 왜 남의 책상을 함부로 건드려?
함부로 건드리다뇨.
내 자리에는 을씨도 하지 마. 알겠어?
차장님 평소랑 좀 다르시네요. 뭔가 숨기는 거라도 있는 것처럼.
뭐? 뭔 소리야? 너 설마 내 서랍 열어본 건 아니지?
어? 열어봤는데요?
뭐?
농담이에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기겁을 하시니까 궁금해지는데요? 설마 제 거 훔쳐간 것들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너 열어본 거야?
네, 정리하다가요. 차장님이 정리해달라고 하셨잖아요.
내가 됐다고 했잖아. 남의 허락도 없이 서랍 뒤지는 건 도둑질이야.
됐다고 하시기 전에 이미 열어본 걸 어떡해요. 근데 진짜 차장님이 도둑인 줄은 몰랐네요. 저는 차장님 책상에 손도 대면 안 되는데 차장님은 왜 제 물건에 막 손대세요?
그거 훔친 거 아니거든? 내가 산 거거든?
아니, 직접 사신 거면 그냥 드시면 되지. 왜 화장실에서 드세요? 그것도 남자 화장실에서?
어? 너가 그걸 어떻게?
CCTV가 휴게실에는 없는데 복도에는 있거든요.
아, 그러게 누가 사무실에 먹을 거 들고 오래?
일하다가 당 떨어지면 하나씩 먹는 정도 가지고 이게 문제가 될 일이에요?
너가 먹고 있으면 사람들도 먹고 싶을 거 아니야. 그거 먹고 싶어서 일에 집중 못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걸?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도 나눠드리잖아요. 제가 언제 저 혼자만 먹었나요?
됐고, 난 잘못 없어. 자기 건 자기가 지켜야지. 남들 보는 데에 두는 건 가져가 달라는 거 아니야?
우리는 남의 물건을 함부로 가져가는 걸 도둑질이라고 하기로 했어요.
놀고 있네. 과자 몇 개 가져간 게 어떻게 도둑질이야?
그러면 제 가방에서 립밤 같은 거 훔쳐간 건요?
어?
립밤, 손거울, 손수건 아주 다채롭게 가져가셨네요. 어쩐지 요즘 뭐가 자꾸 많이 없어지길래 건망증이 심해졌나 했더니 다 도둑 맞은 걸 줄이야.
난 모르는 일이야.
모르긴 뭘 몰라요. 지금 차장님 책상 맨 아래 서랍에서 다 나왔는데. 어? 이건 오대리님 핸드크림이네요.
난 몰라. 그냥 바닥에 있던 거 주운 거야.
물건을 주우면 주인을 찾아줘야지. 왜 차장님이 가져가세요? 이건 도둑질이라고요. 요즘 사무실에서 물건 잃어버린 사람 많다던데 범인이 차장님이셨군요.
뭐 임마? 나 아니거든?
그래요? 그러면 경찰 부를까요?
야, 경찰들이 한가한 줄 알아? 좀도둑 잡으려고 출동하게?
글쎄요. 그건 신고해보면 알게 되겠죠.
너 진짜 신고하려고?
못할 것도 없죠.
아니, 뭘 그 정도 가지고 신고까지 해, 응?
사무실 직원분들 물건을 그렇게 훔치시는데 나중에 회사 기밀이나 일감들 빼돌릴지 어떻게 알아요? 아, 그럼 인사과에도 찔러야겠다.
야야야야야야. 아, 돌려주면 되잖아. 돌려주면. 물건들 내가 직접 사가고 다시 돌려줄게.
그럼 제 먹을 것들은요?
그건 이미 먹은 걸 어떡해. 내가 없이 자라서 그런지 식탐 있어서 그래서 내가 인터넷으로 구하든 직구를 하든 어떻게든 훔쳐간 건 다 돌려줄 테니까 이번만 좀 눈 감아줘. 내가 차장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힘들게 올라오셨으니 이제 그만 편히 내려가세요.
아, 내가 미안하다니까. 정말 이럴 거야?
멀리 안 나갑니다.